내가 버린 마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기도 그 중에 하나예요. 남의 거를 뺏어 먹고 사는 기생충 같은 집단이 얼마나 많고 지금 현대 우리나라도, 그치? 놀고 먹으면서. 화가 많은 사람이 잘 물리죠. 얼굴이 검붉고 온몸에 열이 많고 화가 많은 사람. 그러면 냄새가 많이 나고 인체에서 열이 많이 나고. 그러니까 모기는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감지하는 거지. 먹잇감을, 그치? 그러니까 냄새나고 이렇게 열이 많고 그 모기 입장에서 피가 달게 느껴지고 <laughs> 쫄쫄 빨지. 나 같은 경우는 예전에 모기가 아예 오지도 않았어. 사람이 있다고 생각도 못 하나 봐. 몸이 너무 차갑고 사실은 이렇게 여름에도 그랬어요. 굉장히 몸이 냉해서. 그래서 여름에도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고 몸을 녹일 정도로 그 냉사기가 심했거든. 그러면은 이게 겉에 열이 발산이 잘 안 되니까 모기가 안 달려드나 봐. 같은 방에서 나는 거의 안 몰리더라고. 근데 예전에 내 친구는 보면 이게 퉁퉁한 친구였거든. 열이 많고 화가 많아. 다혈질이고. 걔는 연신 때리면서 막 물고. 그래서 아마 열이 많고 다혈질이고 우리 마음 공부 용어로 얘기하면 수치 에너지가 심하면 그때 많이 물죠. 모기 자체가 수치의 존재잖아. 수치의 존재지. 남의 거를 피를 빨아먹는 기생하는 존재들은 다 수치스러운 마음이 만드는 존재예요. 모기, 뭐 파리, 빈대 이런 곤충들, 그리고 남의 거를 거머리 빨아먹는 사람은 그 기반이 수치 에너지이기 때문에 수치 에너지가 심한 사람, 자기 존재의 수치가 심한 사람한테 잘 이렇게 물고 그렇게 되겠죠? 마음 입장에서 얘기할 때는.
그러면은 모기에 잘 안 물리려면 수치를 청산하는 방법밖에 없나요?
아니, 인생을 산다는 게 모기에도 물려보고 모기가 왜 존재하느냐, 그렇게 뜯기고 물려봤을 때 모기 없는 편안함도 아는 거잖아. 그래서 너무 그걸 피하려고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모기가 생기면 또 물리기도 하고 한방. 이렇게 사는 게 인생이라 정말 필요 없으면 사라졌겠지. 멸종됐겠지. 그치? 근데 이 우주는 모든 마음을 다 인정해 주니까 그렇게 기생충처럼 남의 마음을 빼앗는 존재도 인정을 해주는 거야. 그 마음도. 그래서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사라지지 않는, 그 존재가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인간 중에도 어때? 기생충 같은 인간이 있죠. 남의 피 빨아먹고 사는 인간 같은. 그렇지? 인간이 그렇게 기생충 같은 그 마음을 청산을 못하고 정화가 안 됐어. 인간 마음이. 인간 마음이 정화된 만큼만 환경이 만들어지거든. 지구인이 왜 이렇게 해충에 시달리고 코로나가 생기고 수치스러운 존재잖아. 그치? 사람을 멸종시키고. 응? 전쟁이 끊이지 않고 기아에 허덕이고 서로 부모 자식 죽이고 총기 난사로 죽이고 사건 사고가 막 열차가 뒤집혀져서 천몇백 명이 죽고 왜 그러냐.
인간의 무의식 속에 그런 마음들이 하나 청산이 안 된 거야. 청산이란 인정이 안 된 거야. 내 무의식 속에 마음이 현실을 만드는데 내 마음이 이런 게 있다는 거를 인정을 안 한 거야. 어떤 마음을 인정 안 해요, 인간은? 수치스럽고 열등한 마음. 즉, 내 속에 비열하게 남의 거를 뺏고 싶고 기생충처럼 남한테 거머리처럼 달라붙어서 피를 쪽쪽 빨아먹고 싶은 그런 마음. 그리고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 또는 막 남을 죽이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다 있거든? 없는 사람이 없어, 모든 마음이. 근데 그런 건 인정하기 싫은 거지. 그건 아니라고 하고 다 버리니까. 버리니까 동시에 그런 사람들이 생기는 거야. 내가 버린 마음은 그게 현실을 만들거든. 내가 버린 마음은 내가 그 존재가 되게 돼요. 걔를 미워한 만큼 걔도 나한테 복수해. 어떻게? 내가 자기도 모르게 그 마음을 써서 세상한테 수치당하도록 만들어. 내가 그런 존재가 되고 세상에 곳곳에 그런 존재를 보게 되고 그게 인간 마음이 현실을 만드니까 내 죽이고 싶은 마음과 죽을까봐 두려운 마음은 그렇게 전쟁을 만들고, 그치? 엄마 아빠를 죽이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은 세상에서 그렇게 부모를 토막살인하는 걸 보게 하고, 자식을 보면 아우 저걸 죽이고 싶어 이럴 때 또 자식을 막 죽이고 하는 현실이 나타나고, 내가 버린 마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기도 그 중에 하나예요. 남의 거를 뺏어 먹고 사는 기생충 같은 집단이 얼마나 많고 지금 현대 우리나라도, 그치? 놀고 먹으면서 남의 거 뜯어먹고 사기쳐먹고 이런 인간들이 있는데 그 마음이 그냥 존재하면서 없다고 하고 자꾸 고집부려. 인정을 못 받아서 사라지지 않는 거야. 인정받아야 사라지는데 못 받아서 사라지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이 벌레나 이런 것들로 나타나고 환경에도 나타나고 그런 거예요. 인류가 마음 공부를 해서 자기 속에 있는 무의식 속에 있는 마음을 인정하고 그래서 깨달음의 시대로 접어들면 마음이 인정받아서 사람부터 순화돼. 그럼 파리떼, 빈대떼, 모기떼 같은 인간 사라지고 도둑놈의 새끼, 사기꾼들 많이 사라지면서 환경도 어떻게 돼요? 파리떼, 모기떼, 빈대떼 그런 거 많이 사라지게 돼. 기후도 되게 온화해져. 막 자연재해 이런 토네이도 이거 전부 인간의 마음이 만드는 거야. 응? 그런 사고 전부 인간의 마음이 각박하게 죽이고 싶은 마음, 죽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들을 인정 안 하고 다 버려서 그게 현실을 창조하는 거예요. 아주 아주 계절은 온화해지고 내가 농사 짓지 않아도 정말 과일이 막 열리고 그냥 열매가 열리는 환경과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지금 현대인은 무서워서 사람 만나면 피하지. 사람이 제일 무섭대잖아. 근데 다 귀인이야. 다 착하고 도와주려는 착한 사람만 생기고 인간이 자기 마음을 다 인정할 때 그때 복을 받고 그걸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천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앞으로 새로운 시대, 마음의 시대, 깨달음의 시대죠. 상생의 시대고 그게 재세이와 홍익 인간의 시대는 인간의 마음이 그렇게 아름다워지면서 자기 어떤 마음도 인정할 때 모든 지구 환경도 변하고 그런 해충도 다 사라지고 아주 살기 좋은 그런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꿈 같은 얘기 같지만 그렇게 됩니다. 후세에는.